LJ비뇨기과는 십칠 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칠백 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삼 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오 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백 퍼센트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엘제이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쓰리엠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오십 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엘제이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팔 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LJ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칠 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아이이 multilayer 박리법 발표. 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엘제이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